엉덩이 쭉 빼봐.
될 것 같다. 하자, 이렇게. 어? 이렇게 하자. 야, 너무, 야, 너무 웃기잖아, 이거.
벌써 웃겨. 못할 것 같아.
하, 마주, 마주하라고?
이야, 너무 웃겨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땀나니?
아니, 이걸 이렇게 뚫어. 요 정도만 하자.
<laughs> 야, 네 눈 사이가 너무 멀어 보여.
어떠냐? 나, 나, 나 할 것 같아.
이, 이거 같아, 이거, 이거. 후.
써니야, 넌. 아! 아.
어, 너무 웃겨서 못하겠다. 그래도 우리 할 수 있어.
할 수 있잖아. 우리 빨리 퇴근하자.
우리 거실 나가야지. 그럼 그럼. 야, 쟤네 나갔나 봐.
우리, 야, 나왔어. 큰일 났다.
빨리 와.
칭찬? 칭찬 너무 할 수 있지? 일단.
유리는 야, 이거 안 되겠어. 너무 괴, 괴물 같아. 유리는 음...
넌 칭찬 너무 못하는데?
아니, 나 웃겨가지고. 유리는 성격이 긍정적이고 항상 단체 생활을 할 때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야, 너 지금 눈에 동공에 아무것도 없는데?
안 그러면 웃겨서 못하겠어. 너 해봐.
영혼 없잖아.
야, 야, 그럼 하나씩 주고받자.
난다. 그래. 써니는
음,
성격이 너무 어른스럽고 어, 팀 내 중심을 참 잡아, 잘 잡아줘.
음. 유리는 호탕한 면이 있어서 의견이 안 맞고 제각각일 때 그걸 잘 맞춰줘서 너무 고마워.
아, 감동인데 이거? 갑자기 운대 말.
음.
<laughs> 갑자기 운대. 써니는 알았어.
아, 야, 그럼 안 돼. 그럼 그거 약간 저거 같아. 그 뭐야, 갱년기 같아.
<clears throat> 이상해. 써니는 너무나 귀엽고 애교가 많은 겉모습에 반전 매력으로 성격은 시원시원하고 어른스럽고 성숙해서 너무나 매력적이야.
고마워. 유리는 책임감이 있어서 한번 시작한 일을 끝까지 잘 마무리 지어줘서 단체 생활할 때 너무 고마웠어.
야, 정말 나 감동이잖아.
고마워.
이건 내가 너 하고 싶었던 건데. 써니는 어, 써니 정말 책임감 있고 그리고 늘 무게감이 있고 진중한 면이 있어서 정말 정말로 좋은 영향을 참 많이 받아.
고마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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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리 가자.
가자.
아우.
가자.
야, 되게 오그라들고 좋다, 야.